우리가 계속해서 하나님의 진노와 재앙에 관한 말씀을 이렇게 묵상해 왔는데, 하나님의 존재를 인식하는 사람이라면 이런 하나님의 진노와 재앙에 관한 말씀은 누구에게나 두려움을 이렇게 안겨주죠. 하나님은 그 두려움을 이렇게 가라앉혀 주시기 위해서 진노의 말씀을 잠깐 멈추세요. 그리고 일곱인을 떼시기 전에 새로운 계시의 말씀을 주시죠. 그것이 오늘 본문 말씀인데, 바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큰 무리에 관한 그런 말씀입니다. 여기에 등장하는 숫자의 의미는 뭐 그 상징적인 숫자거든요. 그렇게 의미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그 수에 담겨 있는 하나님의 마음, 그것이 뭘까요? 구원 받을 하나님의 백성들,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의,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그 위로와 자비, 사랑, 놀라운 그 은혜, 사랑, 자비죠. 그것은 참 큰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자비를 우리가 말씀 가운데서 깨닫게 되는 거예요. 일 절부터 삼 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네 천사가 땅 네 모퉁이에 선 것을 보니 땅의 사방의 바람을 붙잡아 바람으로 하여금 땅에나 바다에나 각종 나무에 불지 못하게 하더라. 또 보매 다른 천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해돋는 데로부터 올라와서 땅과 바다를 해롭게 할 권세를 받은 네 천사를 향하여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 하더라. 네 천사, 하나님의 권세 받아가지고 세상에 재앙을 내리는 이 네 천사를 향하여 큰 소리가 다른 천사에 의해서 하나님의 말씀이죠. 하나님의 명령이 다 이렇게 들려오는 그런 장면. 삼 절 끝에 보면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 재앙을 다 이렇게 멈추시는 그런 말씀이죠. 하나님은 인을 받은 사람의 수가 다 차기까지 재앙을 다 이렇게 멈추시고 유보시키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이마에 새겨진 인이 무엇인가, 오늘 말씀 가운데서 우리가 그 깨닫는 게 참 중요한데 무슨 의미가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출애굽 당시 애굽의 열 번째 재앙이 내려졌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문설주에 발랐던 그 어린 양의 피와 똑같은 효력을 갖는 거예요. 그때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어린 양의 피를 바른 집마다 다 구원받았지 않습니까? 안전하게 다 죽음의 사자로부터 유월을 받아가지고 생명을 다 보존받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인을 이마에다가 받은 사람마다 다 재앙에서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이 하나님의 인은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음? 출애굽 당시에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른 것은 다 눈에 보이지만 하나님의 인은 눈에 보이지 않는다. 그러면 그 인을 받은 자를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인을 받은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한 성도들이에요. 믿습니까? 단지 입술의 고백만이 아니라 삶을 통해서 어린 양에 대한 신앙을 증언하는 그런 사람, 복음을 증거하는 그런 사람이죠. 그리고 종이란 주인의 뜻을 받들고 순종하는 자들 아니겠어요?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든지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자, 따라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종이라는 증거가 삶 가운데 분명하게 드러나는 사람, 그런 사람이 여기 인침받은 사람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잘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그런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인침받은 주의 백성 되었음을 확신하면서 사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중요한 건 우리 삶의 변화예요. 인격의 변화, 삶의 목적의 변화, 가치관의 변화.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모습으로 우리가 세상을 정말 살아가려고 애를 쓰는. 물론 우리가 연약하기 때문에 완전하게 그 삶을 다 살 수는 없죠. 그러나 우리 삶에 그런 믿음에 대한, 그런 믿음의 삶에 대한 갈망을 가지고 또 갈급함을 가지고 때가 정말 임박했다 하는 그 영적 경각심을 가지고 얼마나 그런 삶을 살려고 주님 앞에 몸부림하느냐. 주님께서 보시는 것은 그것이거든요. 저는 저와 여러분이 하루를 살아도 그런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 설 수 있는 복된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그것이 다 하나님의 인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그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재앙을 다 유보하시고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의 숫자를 다 채워나가시는 거죠. 그리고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안전하게 지켜주시는 것이요. 믿습니까? 지금 세상이 돌아가는 상황 너무나도 급박해요. 정말 하루를 예측할 수 없을 정도로 긴박하게 돌아가는 그런 상황이죠. 이런 때 우리는 때로는 삶의 위기감도 가지게 되고 두려움도 가지게 되지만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위로를 얻고 또 담대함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담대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더욱더 믿음 안에 굳게 서는 우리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사 절부터 팔 절 말씀 또 보시겠어요? 사 절부터 팔 절 말씀 보시면 내가 인침을 받은 자의 수를 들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 중에서 인침을 받은 자들이 십사만 사천이니 그랬어요. 이단들한테 다 이렇게 아주 그냥 자주 등장하는, 이단들이 아주 즐겨하는 숫자가 여기 나오죠. 사실은 이 말씀이 정말 중요한 말씀인데 이 사단 마귀의 휩싸인 이 이단 사탄 무리들이 이, 문, 이 숫자를 문자적으로 막 적용해가지고 믿는 사람들을 오히려 실족시키고 현혹하는 수단으로 이렇게 잘 사용하죠. 십사만 사천 이 숫자는요, 뭐 신구약의 기독교 역사에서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들을 상징적으로 표현하는 숫자, 이 숫자 십사만 사천 그 자체가 의미 있는 거 아니에요. 자꾸 이런 숫자를 우리가 성경상에서 나오면 문자적으로 해석해가지고 이걸 갖다가 자꾸 적용하려고 하고 여기에 매이는 그런 사람, 그런 사람들이 자꾸 넘어가는 거고 미혹당하는 거고 그런 사람들의 심리를 이용해서 이단들이 기승을 부리는 것입니다. 신천지 이단 같은데 얼마나 십사만 사천 숫자 가지고 사람들을 우롱합니까? 상징적인 숫자, 신구약의 모든 역사를 통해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상징적으로 표현한 것이라는 것을 잘 생각하시고, 하나님은 중요한 것은 뭐예요? 하나님은 이 백성의 숫자, 이 숫자가, 이 백성의 구원받은 백성들의 숫자가 다 차시, 차기까지 인, 기다리시고 인내하신다는 거예요. 육 절부터 팔 절 말씀 보시겠어요? 아셀 지파 중에 일만 이천이요, 납달리 지파 중에 일만 이천이요, 므낫세 지파 중에 일만 이천이요, 시므온 지파 중에 일만 이천이요, 잇사갈 지파 중에 일만 이천이요, 스불론 지파 중에 일만 이천이요, 요셉 지파 중에 일만 이천이요, 베냐민, 베냐민 지파 중에 인침을 받은 자가 일만 이천이라. 이렇게 여기 말씀에 나오죠. 예.
원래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는 르우벤 지파가 가장 먼저 나오죠. 그런데 오늘 말씀 보면 유다 지파가 가장 먼저 나와요. 유다 지파 중에 인침을 받은 자가 일만 이천이요. 이유가 뭘까요? 예, 구원의 첫 열매이신 예수님이 바로 유다의 사자, 유다 지파에 속했기 때문이고요. 또 한 가지 이유는 구원받은 모든 무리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고 본받아야 되는 그런 예수님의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아직도 하나님의 인을 받은 이 십사만 사천의 수가 다 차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 돌아가는 세상이 뭐 심판의, 심판을 아직 이렇게 받지 않아도 되는 그런 상황이어서 참고 인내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 숫자가 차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참고 인내하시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신다고 하는 사실. 하나님이 반역하는 세상에 내리실 재앙을 유보하시고 인내하고 참고 기다리신 이유가 바로 여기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모든 숫자가 채워질 때까지 죄인들이 회개하고 돌아가기를, 돌아오기를 여전히 기다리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택함 받고 또 구원의 숫자에 들어가게 된 것도 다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인내와 또 기다림 때문 아니겠어요? 그것 때문에 우리가 다 구원받은 사람들이 된 것이란 말씀입니다. 그럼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자로서 먼저 해야 될 일이 뭐가, 마땅히 해야 될 일이 뭐가 있겠어요? 아직까지 구원의 숫자가 차지 않아서 참고 인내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십 분 깨닫고 이 하루도 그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 숫자가 채워지는 그날을 우리가 사모하고 갈망하면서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해야 되는 것 아니겠냐, 이 말씀이죠. 저는 오늘, 오늘 하루가 그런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우리에겐 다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이 다 있어요. 그 사명은 무엇입니까? 십사만 사천이 다 채워질 때까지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하는 그런 사명이죠.
하루를 살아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사명에 살고 사명에 죽는 그런 인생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그러므로 이 하루도 그 마음으로 하나님의 택하신 그 숫자들을 채워나가기 위해서 한 영혼도 구원하는 일에 열심을 다하는, 기도하며 나아가는 복된 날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의 안전을 다 지켜주시는 분이세요. 그리고 구원받은 자의 숫자가 다 차이까지 인내하시는 분이세요. 참고 기다리시는 분이세요. 우리도 오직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인심, 인내, 인내심 때문에 또 자비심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고 된 것이고 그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은 자로서 이 하루도 그 하나님의 마음과 동일한 마음으로 영혼 구원에 힘써야지 된다는 사실을 잘 다시 한번 깨닫고 그래서 그 믿음으로 나아가는 복된, 복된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